안녕하세요. 오월 달에 뷰인카 앨범 이후로 거진 한 육 개월 만에 촬영하는 김재중 앨범 언박싱 영상입니다. 이번에 할 앨범은 시월 달에 일본에서 발매된 Rhapsody 앨범인데요. 이거 먼저 하고 나서 며칠 전에 브이로그를 올렸었는데 로손이나 에이치엠브이 이런 데서 구입한 자잘한 재중 오피피에이 관련된 물품들도 한번 같이 살펴보는 그런 순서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럼 먼저 앨범부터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에이치엠브이에서 사면은 주는 특전 포카예요. 네, 여기 특전이 있다고 이렇게 써있죠? 아직 비닐도 안 뜯었어요. 먼저 뜯어봅시다. 야, 근데 몇 년 만에 사는 일본 앨범이냐. 아, 근데 제가 지금 비닐 뜯다 실수한 게, 어, 이것까지 다 같이 뜯어버렸어요. 망했다. 야, 이렇게 심플한 구성의 앨범은 원래 우리나라도 이런 거였는데 하도 요즘에 막 화려한 패키징이 된 그런 앨범에 익숙해져 있다가 이렇게 심플한 거를 보니까 되게 낯서네요.
와우!
오, 이게 씨디에도 사진이 이렇게 있구나. 야, 되게 얇아요. 보면은 바로 가사, 설마 가사지만 있는 거 아니겠지? 헐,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님? 아니 그래도 사진 몇 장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럼 바로 이제 음악 얘기로 넘어가야 되나? 자, 이 디스크를 빼보면 이거 걷어내버리고 싶다. 와, 근데 지금 그러니까 이거 살 당시에도 느꼈지만 진짜 제가 이렇게 다 뜯어보고 나니까 느껴지는 게, 아니 일본 앨범이 진짜 비싸네요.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이천오백 엔 정도니까 이만 사천 원 정도란 말이에요? 근데 플라워 가든이 얼마였어요?
그렇게 막 포카도 몇 장씩 들어있고 화보집 이따만하고 이랬던 앨범도 그 정도 가격 아니었어요?
우리나라가 싼 건지 아니면 일본이 비싼 건지 모르겠는데, 오, 후덜덜입니다. 구성이 진짜 너무 심플하네. 네, 아, 그럼 좀 뻘쭘하지만 이 가사지를 보면서 음악에 대한 생각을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니다, 이 가사지보다는 음원 사이트 화면으로 넘어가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애플 뮤직 화면입니다. 이 일본 앨범 같은 경우는 애플 뮤직이랑 유튜브 뮤직 이 두 군데서밖에 들을 수가 없죠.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아쉽지만서도 그래도 이거라도 어디냐. 이거 전 앨범들은 아예 못 듣는데 <laughs> 그래서 저도 한창 아이폰 쓸 때 애플 뮤직을 막 쓰다가 이번에 갤럭시 바꾸면서 멜론으로 몇 달 옮겼었는데 이 앨범을 계기로 해서 다시 애플 뮤직으로 돌아왔어요. <laughs> 어쨌든 이번 Rhapsody 앨범 같은 경우는 이게 총 여섯 곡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신곡은 일 번, 이 번만 신곡이고 나머지는 다 한국 곡을 일본어로 바꾼 거죠. 그래서 얘기하는 거는 그냥 일, 이 번 노래들만 하도록 할게요. Reflection이랑 Rhapsody 중에서 일단 제 취향의 곡은 Rhapsody입니다. 그러니까 이 Rhapsody가 Last Bow 만드신 분이 이 노래도 만드셨다고. Last Bow는 사실 제 취향의 그런 게 아니거든요. 물론 콘서트 이런 데에서 들으면 되게 멋있긴 해요. 근데 그냥 감상용으로는 제가 막 좋아하는 그런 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Rhapsody는 되게 좋더라고요.
Reflection이란 노래는 처음 들었을 때 어 뭐 좋긴 좋은데 나는 Rhapsody가 더 압도적으로 좋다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콘서트 갔다 오고 나서는 이 노래 되게 상큼한 것이 좋더라고요. 지금 같은 계절보다는 여름에 들으면 더 어울리는 노래이지 않나? 그래서 그럴 리 없겠지만 이거를 싱글컷을 해서
한 유월쯤에 발매를 하고 뮤비 같은 것도 이제 여름 느낌 나게 이렇게 청량하게 해서 하면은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이 Reflection은 여름에 많이 듣게 된 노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Rhapsody에서 궁금한 부분이 있는데 이건 약간 좀 음악적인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내용이 이해가 안 되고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무엇이냐? 이 노래 중에 카사네 아오 랩소디 여기 있잖아요. 이게 뒤에도 두 번 정도 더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화음 진행이 맨 처음에 나올 때만 다른 거예요. 가수 목소리 말고 뒤에 깔리는 소리를 잘 들어보셔야 되는데, 자, 이거랑 혹시 차이 느끼셨어요? 어떻게 다르냐? 일단 이 한자를 이렇게 좀 더 쉽게 히라가나로 써놓고 보면은 두 번째, 세 번째 이 멜로디가 나올 때는 화음 진행이 G 플랫 코드에다가
카사 카사네 아우 랩소디.
아 할 때 다른 코드로 바뀐단 말이에요. 근데 첫 번째 나올 때만 화음이 카사 할 때 바뀌어요. 사. 카사네 이렇게. 두세 번째는 카사네 아, 우 랩소디 이렇게 바뀌어요. 근데 보통은 이 보라색 글씨 타이밍으로 코드가 바뀌는 게 일반적이란 말이에요. 노란색 글씨는 되게 특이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이 처음에 딱 이렇게 한 번만 나오니까 저는 처음에는 이게 실수로 녹음이 이렇게 됐나 싶었는데 콘서트 때 들어보면은 그냥 이렇게 연주를 하더라고요. 그럼 이게 실수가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첫 번째만 화음 바뀌는 타이밍을 하신 이유가 의도가 있나? 의도가 있다면 무엇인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의도한 게 있을 것 같은데 작곡가분이. 음, 근데 그걸 뭐 제가 알 수가 없으니까 아무튼 이 부분이 약간 좀 특이하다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 노래 자체는 굉장히 멋있고 좋은 노래고, 그리고 나머지 일본어 버전으로 번안을 해서 낸 곡들, 이건 또 궁금한 게 일본어 버전으로 번안할 곡을 정한 기준이 뭔가? 이게 무조건 타이틀만 다 집어넣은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락스타가 빠진 것도 의외였고, 일본어랑 어울릴 것 같은 노래만 골랐나? 그리고 또 의외였던 거 한 가지가, 이게 일본에서 거의 삼 년 만에 나오는 앨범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꽤 오랜만에 내는 앨범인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미니 앨범으로 내더라도 한두 개 빼곤 다 신곡으로 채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아서 의외이긴 했어요. 근데 요즘에 이제 한 삼 세대 후반? 사 세대? 이쯤부터는 가수들이 일본에 내는 앨범이라고 빠방하게 일본 신곡으로 다 채우고 그러질 않더라고요. 그냥 애초에 일본 앨범 내는 것 자체가 팬 서비스 차원에서 내는 경우가 많고, 프로모션 같은 것도 전적으로 일본을 위해서 시간을 몇 달씩 할애한다던가 그러질 않더라고요. 물론 그 전 이, 삼 세대 이런 분들은 또 일본 활동할 땐 하긴 하지만, 근데 그거는 뭐 이제 해오던 게 있기 때문에 갑자기 막 사, 오 세대처럼 확 틀 수가 없으니까.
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재팬즈였다면 신곡이 두 개밖에 없어서 좀 섭섭했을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근데 요즘에는 이런 게 이제 트렌드다 보니까, 근데 물론 이 앨범 같은 경우는 그 트렌드에 맞춰서 이렇게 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요즘에 일본 앨범을 내는 트렌드는 이런 식으로 한국 번안곡 한 칠십, 팔십 퍼센트에 나머지를 일본 신곡으로 채우더라. 네, 다시 카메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본 앨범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잘한 그런, 이게 굿즈라고 <laughs> 말하기도 좀 뭐한데, 아무튼 제가 일본에서 가져온 것들, 일단은 이거 앨범 샀더니 이거를 주던데 이게 무슨 이벤트를 하나 봐요. 근데 내년 이월인가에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정확히 뭔 이벤트인지는 모르겠지만 당첨되면은 가겠죠? 시간과 여건이 된다면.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laughs> 자판기에서 우롱티와 함께 랜덤으로 나오는, 그래서 그 캔에 둘러싸여 있는 사진을 제가 좀 최대한 잘 모셔와 봤는데 따로 뗀 거고요. 이것도 팔백 엔이에요, 한 번에. 이 고양이보다 사실은 솔직히 저는 재랑이가 더 귀엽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전 재랑이가 더 제 취향이에요. 그리고 이건 이제 엄마가 <laughs> 성공한, 그래서 이게 아마 따로 스티커로 이렇게 떼어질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어디다 붙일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로손에서 엄마가 발견한 잡지인데 이게 이제 무료 잡지인 거예요. 그리고 시월 십오일에 나왔네요. 이 Rhapsody 앨범이 딱 나왔을 때인 거죠. 이렇게 한 컷이랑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인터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투어 정보랑 해서 인터뷰 내용이야 뭐 X에 진작 번역돼서 올라왔겠죠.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도 로손 편의점 가셨을 때 이거 있으면 집어오셔라. 그리고 이것도 로손에서 <laughs> 뽑은 건데, 로손에 사진 인화하는 머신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재중 오피피뿐만 아니라 애니 캐릭터도 있고 다른 일본 가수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그냥 하나 뽑았습니다. 그냥 재미 삼아서 뽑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Rhapsody 앨범을 메인으로 제가 일본 다녀온 기념으로 자잘하게 관련된 굿즈들까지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오늘 내일 요코하마랑 다음 주 주말에 아마 오사카에서 두 번의 공연이 남아있을 텐데 가수도 잘 마무리하시고 그거 보러 가시는 팬분들도 잘 즐기고 오셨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